갤럭시 노트 3 의 각종 마켓 업데이트 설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동영상을 전에도 한 번 더 찍었는데 책상이 너무 더러워서 인간의 책상이 아니었죠. 예, 그래가지고 그리고 카메라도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다시 찍었습니다. 이렇게 열어보면은 우선 배터리를 최적화를 시켜보죠. 여기에 기본값으로 에어뷰랑 스마트 스테이랑 NFC랑 블루투스랑 기타 등등이 있는데 여기서 스마트 스테이 빼고 에어뷰 빼고 NFC 안 쓰면 끄고 블루투스도 안 끄면 끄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직접 쓸 것만 이렇게 남겨놓으면 됩니다. 그래서 와이파이 위치, 소리, 자동회전, 동기화 이 정도만 남겨놓고, 이 정도만 해도 배터리가 한 4일은 가더라고요. 자, 그리고 통신사 마켓을 설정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마켓을 들어가면은, 저는 KT라서 원래 마켓이 있는데 이거 지우지도 못해요. 통신사에서 무조건 깔아가지고 마켓 앱이 있는 것 자체는 상관이 없는데 요게 이제 메모리를 잡아먹을 수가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설정을 바꾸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왼쪽 메뉴를 열면은 여러 가지가 있죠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이를 들어가십니다. 마이를 들어가서 설정하기를 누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처음에는 이게 두 개가 다 이렇게 설정으로 돼 있어요. 이거를 해제로 바꿔줍니다. 바꿔주고 뒤로 가서 종료를 시켜주면 되고요. 다음.